달달한 검정고시 수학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중등과정. 오늘은 어떤 내용을 열심히 공부해서 오 점을 더 받을까? 오 점 더하기 그 첫 번째 내용 알아볼게요. 첫 번째 내용은요, 바로 부호가 있는 수 알아보기예요. 부호가 있는 수, 부호가 붙어있는 수들이 있어요. 부호라는 건 뭐냐면요, 플러스, 마이너스 뭐 요런 녀석들인데요. 수 앞에, 그러니까 일, 이, 삼 요런 수 앞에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걔네들을 어떻게 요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부호가 있는 수들의 덧셈도 해보고 곱셈도 해보고 이렇게 할 거예요. 제가 문제를 쭉 살펴보니까 어떤 회에는 부호가 있는 수의 덧셈이 나오고 그 다음 회에는 부호가 있는 수의 곱셈이 나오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부호가 있는 수를 잘 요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가지시면 덧셈이 나오던 곱셈이 나오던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오늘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기 보기를 한번 볼까요? 보기에 이렇게 여러 개의 수들이 나와 있는데요. 문제는요, 요 수들 중에서 가장 큰 녀석, 가장 작은 녀석을 골라가지고 둘이 합을 구해라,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오더라고요. 그럼 일단은 부호가 있는 수들이 누가 큰지 누가 작은지 그거부터 처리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부호가 있는 수의 크기부터 좀 볼게요. 지금 보니까 예, 뭐라고 읽으면 되냐면요, 앞에 그 빼기, 우리가 그동안 쓰던 빼기인데 이런 녀석이 붙어있죠. 얘는요, 마이너스라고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요 녀석은 그냥 사지요. 그리고 얘는 영이고 칠 나왔고, 그 다음에 얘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 부호가 붙은 애가 나왔는데 부호는 마이너스만 있느냐? 그런 거는 아니고요. 플러스 부호도 있어요. 플러스 부호. 그런데 플러스 부호는 대부분 너무나 당연해서 생략하고 써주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라는 수는 실제로는 플러스 사인 거예요. 그런데 너무 당연하게 플러스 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라서 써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이너스만 특별하게 어, 마이너스를 꼭 붙여가지고 꼭 알아둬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요 수들에 대해서 조금 본격적으로 살펴볼게요. 일단은 그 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수직선이 있으면 수직선에 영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에 있는 수들만 배웠었어요. 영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에 있는 수들을 우리가 사실은 양수라고 부르거든요. 양수. 양수는 무엇이냐? 양의 부호가 붙어있는 수. 양의 부호라는 건 플러스인데요. 그러니까 플러스 부호가 붙어있는 수들을 양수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플러스 사나 플러스 칠 같은 수들은 사실은 양의 부호가 붙어있는 양수예요. 그런데 그냥 양의 부호 굳이 써주지 않고 사나 칠이라고 그렇게 나타내고 지금까지 배워왔어요. 자, 그럼 양수라는 건 어떤 개념이냐면요. 영, 영이라는 수로부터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 수다, 이런 개념도 있고요. 아니면 영보다 큰 수다, 이런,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양수는 영보다 큰 수, 그냥 당연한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플러스 부호는 생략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플러스 사하고 플러스 칠하고 영 이런 세 가지의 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수니까 나타내 볼게요. 영 여기 있죠. 플러스 사는요, 영으로부터 오른쪽으로 네 칸만큼 떨어져 있어요. 영보다 사만큼 큰 수거든요. 그래서 일, 이, 삼, 사에서 요 자리가 바로 플러스 사가 위치하는 수고요. 플러스 띄고 그냥 사라고만 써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칠은요, 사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오른쪽으로 더 가겠죠. 사 다음에 오 나오고 육 나오고 칠 나오고, 그래서 요 자리가 바로 플러스 칠이 위치하는 자리예요. 자, 그럼 영은 여기 있고, 자, 플러스 사하고 플러스 칠 나타냈어요. 그럼 이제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삼 나타내 볼게요. 마이너스 부호가 붙은 수들은 어떤 수냐면요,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음수라고 부를 거예요. 음수, 음수. 음수는 무슨 뜻이냐면요, 음의 부호, 마이너스인 음의 부호, <laughs> 음의 부호인 마이너스가 붙은 수라는 뜻인데요. 영보다 작은 수가 바로 음수예요. 영보다 작은 수, 음수, 영보다 큰 수, 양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영보다 작은 수가 도대체 있느냐? 영이 아무것도 없는 건데 영보다 작은 수 있나? 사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생각해 보면은 떠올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제가 딱지치기를 했어요. 딱지 세 개 있었는데 막 열심히 쳤는데도 불구하고 옆집에 있는 짱구가 딱지치기의 대가였어요. <laughs> 그래서 다 잃은 거야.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대로 가긴 너무 억울해요. 그래서 친구한테, 어, 또리한테 야, 나 딱지 한 개만 좀 꺼주라 이래서 친구한테 딱지를 하나 빌렸어요. 그런 상황, 내가 한 개 빚진 상황 이런 거 있죠. 그래서 그런 상황을 내가, 아, 나의 재산 상태, 내 딱지 재산, 나 원래 세 개 있었어. 플러스 세 개. 그런데 얘를 다 잃었죠. 영 개가 됐단 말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또리한테 한 개 꿨어요. 그런 상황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럴 때, 아, 마이너스 일. 내가 하나 빚졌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요. 어쨌든 이런 마이너스를 쓰는 상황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예를 들어 또 온도 같은 거 있잖아요. 영상, 영하 이런 거 있죠.
가운데가 영 도고요. 영 도보다 높은 기온을 영상이라고 해요. 지금은 추운 겨울인데 오늘은 영상 사 도예요. 영상 사 도. 영보다 위쪽으로 사 도 올라가 있다는 뜻이죠. 굉장히 날씨가 추워지면 온도가 뚝뚝뚝 떨어져가지고 영하의 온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 오늘은 영하 십 도다. 엄청 춥죠. 그런 날은 마이너스 십 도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는 거야. 마이너스 십 도씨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은 수를 우리가 사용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실생활에서도 보아왔던 수예요. 영보다 작은 수들, 걔네들이 마이너스거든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인 수들은 어떻게 나타내느냐? 여기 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한 칸 한 칸 갈 때마다 수가 등장을 하는데 영에서부터 왼쪽으로 한 칸 가면 마이너스 일. 또 한 칸 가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은 어디에 있느냐? 영으로부터 왼쪽으로 세 칸 떨어진 이 점이 바로 아, 마이너스 삼의 자리예요. 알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즉 어, 오 나타내야 되겠죠. 마이너스 삼 여기 있으니까 그 다음에 아, 마이너스 사 있을 거고요. 마이너스 오가 여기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직선에서는요. 한번 볼까요? 수직선에서는 양수가 음수보다는 항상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겠죠. 그리고 당연히 양수는 영보다 큰 수고 음수는 영보다 작은 수니까 양수가 음수보다 항상 커요. <laughs> 알겠죠? 양수가 음수보다 항상 커요. 엄청 커요. 어, 영은 가운데 양수랑 음수를 나누는 기준이 돼요. 영은 기준. 그래서 여기 원점이라고 적어놨지요. 원점이라는 건 기준이 되는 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영보다 큰 수는 오른쪽에, 영보다 작은 수는 왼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기억할 수 있겠죠? 영보다 큰 수, 커. 양수, 양수. 그 다음에 영보다 작어, 음수. 나 딱지 빚졌어. 이런 거 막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오가 더 작은 거예요. 빚이 더 많은 거거든요. 딱지를 한 장 꿔가지고 막 딱지치기를 했는데 또 잃었어요. 그래서 계속 계속 꿨어. 빚이 점점점 늘어나가지고 마이너스 오가 세상에 딱지 다섯 장이나 빚졌어요. 아주 마음이 무겁네요. 알겠죠? 이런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오가 더 작은 거, 빚이 더 많은 거, 더 힘든 상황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는 수가 점점점 큰 수, 왼쪽에 있는 수들은요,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작은 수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시험 문제에 이런 문제가 나왔단 말이에요. 제가 잠깐 펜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하늘색만 너무 오래 보셨죠? 색깔을 빨강으로 좀 바꿔볼게요. 자, 문제에서 가장 큰 수랑 가장 작은 수랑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요. 어, 더하라고 했어요. 합을 구해라 그랬어요. 지금 가장 큰 수는 뭔지 보니까 어, 수직선의 오른쪽에 있을수록 큰 수거든요. 오른쪽에 있는 큰 수, 플러스 칠이에요.
가장 왼쪽에 있는 놈이 가장 작은 수예요. 그러면 음흠, 맞았어요. 마이너스 오가 가장 작은 수예요. 그러면 가장 큰 수랑 가장 작은 수랑 어떻게 해야 될까? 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음, 부호가 다른 수, 부호가 있는 수끼리 더해라, 합을 구해라 이 말은요. 실제로 덧셈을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요. 그냥 얘네들을 다 모아. 그래서 네 재산 상태를, 네 딱지 상태를 좀 최종적으로 어떻게 됐는지 정리해봐. 이런 얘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내가 딱지 일곱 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딱지 다섯 장에 빚도 있어요. 그러면 나의 재산 상태, 딱지 상태는 어떤 거예요? 두 장 플러스죠. 두 장이 있는 거잖아. 빚 다 갚으면 어떻게 돼요? 두 장 남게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플러스 칠하고 플러스 칠하고 마이너스 오하고 둘이 더하게 되면 답은 뭐가 되느냐? 플러스 이가 됩니다. 그런데 플러스 이에서 플러스는 생략해도 괜찮아요. 어, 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냥 이라고 나타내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부호가 있는 수의 덧셈은 꼭 더해야지 생각하시면 어, 얘네들 막 부호도 있고 이런데 이거 뭐 마이너스 오는 더하라는 거야, 빼라는 거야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아, 마이너스는 내가 딱지 빚진 걸 나타내는 거다 생각하시고요. 플러스는 내가 갖고 있는 딱지라고 생각하시고 얘네들을 다 모아서 내 딱지 상태가 어떤지 최종적으로 내 상태를 점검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 상태는 아, 딱지 일곱 장 있는데 다섯 장의 빚도 있으니까 최종적으로는 아, 나한테 딱지가 두 장 있는 거, 내 재산은 딱지 두 장 <laughs> 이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죠. 어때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자, 그럼 다른 수도 좀 더 해볼까요? 그럼 이번에는요, 어, 얘네 둘이 한번 덧셈을 해볼게요. 플러스 칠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나 딱지 일곱 장 있는데 하, 어제 짱구한테 세 장 또 빚을 졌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 일곱 장이 있는데 세 장 빚졌어요? 그러면 어때요? 아, 나는 딱지가 네 장 있는 거나 같아요. 이렇게 결론 내리시면 돼요. 그래서 부호가 있는 수의 덧셈은요. 아, 내가 내 재산이 딱지가 몇 장 있는지, 플러스는 나한테 있는 거예요. 나한테 있는 딱지. 그 다음에 딱지 빚진 게 몇 장인지 구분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한테 있는 거는 세, 일곱 개고 그 다음에 빚진 거는 세 개. 그러면 일곱 개가 커요? 세 개가 커요? 일곱 개가 크잖아요. 그러면 아, 나는 플러스구나. 그 다음에 자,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 두 수의 차를 갖다 써주면 내 재산 상태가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답을 내주시면 돼요. 플러스나 마이너스 뒤에 붙어있는 칠하고 삼 중에 누가 더 큰지 비교해요. 칠이 더 크면 칠의 부호를 따라서 답을 쓰시고요. 그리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마지막으로 요거랑 요거랑 해볼까요? 얘네 둘이도 계산해 봅시다. 자, 나는 짱구한테 다섯 장이나 빚이 있는데 집에 와서 짱구한테 내일 갚아야 돼요. 그래서 있는, 어, 있는 딱지를 막 계산을 해봤는데 아무리 찾아도 네 장밖에 없는 거예요. 나한테 있는 거 네 장인데 빚이 다섯 개나 돼? 그럼 네 개를 내일 갔다가 짱구한테 줘도 한 장의 빚이 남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호가 있는 수의 덧셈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빚이 더 많으냐, 내가 갖고 있는 게 더 많으냐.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게 더 많으면 답은 플러스가 되는 거고, 갖고 있는 게 더 적어요, 지금처럼. 그러면 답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둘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뒤에 답으로 써주면 돼요. 하실 수 있겠죠. 하나도 안 어렵죠. 어, 수가 그렇게 큰 수에 덧셈 뺄셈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고요. 간단해요. 쉬운 거 나오는 거니까 어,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부호가 있는 수의 덧셈은 이렇게 하는 거고, 곱셈은 어떻게 하는지 잠시 후에 한번 알아볼게요. 자, 지금부터는 부호가 있는 수의 곱셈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부호가 있는 수의 곱셈을 하려면 일단은 뭐부터 알아야 되느냐? 구구단을 아셔야 됩니다. <laughs> 구구단을 아직 못 외우신 분이 있으시면, 자, 나는 외웠다고 우기지 마시고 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다시 외우시면 돼요. 저도요, 어, 구구단 외운 지 오래됐을 때 막 수학 공부 안 하고 막 딴 생각하고 막 맨날 놀고 막 이럴 때는 잊어버리고 막 이럴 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창피한 거 아닙니다. 오늘부터 구구단 열심히 외우시면 돼요. 알겠죠? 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쉽냐면 그 스마트폰에 앱스토어 있어요. 거기 가시면 구구단 외울 수 있는 어플이 많이 있거든요. 다운 받으셔가지고 열심히 연습하세요. 약속하시는 겁니다. 꼭 지키셔야 돼요. 구구단 모르면 공부하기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아, 구구단을 열심히 외우셔서 내가 지금 잘 외웠는지 몇 단까지 됐는지 확실하게 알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칠, 팔에 바로 떠오르면 오십육이라고 다 바로 떠오르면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삼, 구, 이십칠 바로 떠오르지 않으면 아, 아직 삼 단이 좀 부족한가 봐. 좀 더 외워야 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육, 칠에 사십이 바로 떠올라야 돼요. 바로 떠오르지 않으면 조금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연습하시고 어, 곱셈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어, 부호가 있는 수의 곱셈 하는 자세한 원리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설명드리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방법대로 열심히 연습을 좀 해보십시다. 자, 어떻게 하시냐면, 자, 이하고 우리 삼하고 곱해요. 그러면 이, 삼, 육 이렇게 답이 나오겠죠. 그런데 이거는요, 플러스 이랑 플러스 삼이랑 곱해서 플러스 육이 나온 건데, 플러스 부호는 제가 생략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는 플러스 생략하고 이, 삼, 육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플러스랑 플러스랑 곱할 때는 답이 어, 플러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자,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계산을 하면 답이 마이너스 육이 나와요. 그러니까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곱하게 되면 답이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마이너스 이랑 플러스 삼이랑 곱하면, 아, 플러스는 지금 그냥 쓰고 있죠. 지금 이거 그냥 삼이라고 이렇게 바꿀게요. 삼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랑 플러스랑 곱하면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이랑 곱해지면 플러스 육이 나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해지면 플러스가 나와요. 너무 복잡해요. <laughs> 근데 제가 외우는 간단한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색깔을 좀 잠깐 바꿔볼게요. 어떻게 외우시면 좋냐면요. 자, 플러스랑 플러스랑 곱하면 플러스 나왔죠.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해도 플러스 나왔어요. 자, 부호 같은 애들끼리 플러스 플러스 둘이 똑같잖아요. 같은 애들끼리 곱하면 계산 결과가 플러스. 여기도 얘네 둘이 마이너스인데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이 똑같잖아요. 이렇게 같은 애들끼리 곱하면 부호가 답이 플러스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육 나오는 거는요. 초등학교 때랑 똑같이 이, 삼, 육 이렇게 똑같이 외우시면 돼요. 어, 이거 구구단 외우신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 답의 부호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그것만 결정하는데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둘이 똑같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둘이 똑같은 애들끼리 곱했다. 그러면 답의 부호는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예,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 이렇게 서로 달라요. 다른 애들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얘도 다르잖아요. 마이너스 플러스 누가 먼저 나오던 상관없어요. 서로 달라. 플러스랑 마이너스 아니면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서로 다른 애들끼리 곱하면 답은 어떻게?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예요. 마이너스. 외울 수 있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같은 애들끼리 곱하면 플러스. 그래, 너네 같구나. 플러스. 같은 애들끼리 곱하면 뭐야? 플러스. 같은 애들은 플러스. 같은 애들 뭐라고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예요. 기억할 수 있죠. 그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아니면 플러스 마이너스 서로 달라. 다른 애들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나오는 거예요. 할 수 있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은 애들이에요. 같은 애들. 풀풀 마마 이렇게 같은 애들끼리 곱하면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혹은 플러스 마이너스 서로 달라. 다른 애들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외우셨을 거라고 저는 믿을게요. 자, 그러면 요것만 아시고 계시면 나머지 계산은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온 수들을 막 이렇게 저렇게 막 곱해 볼게요. 일단은 얘네 둘이 곱해 볼까요? 마이너스 오랑 사랑 곱할 거예요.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인 거잖아요. 그쵸? 부호가 어때요? 달라. 얘는 달라. <laughs> 그러면 답이 뭐예요? 답이 마이너스. 얘네는 마이너스예요. 그 다음에 뒤에 뭐라고 써야 되나? 오, 사, 이십 이렇게 쓰는 거는 그냥 똑같아요. 초등학교 때랑. 그럼 이제 얘네 둘이 곱해볼까요? 사 곱하기 칠이에요. 사 곱하기 칠, 얘 플러스 사인 거고 플러스 칠. 초등학교 때랑 똑같아요. 사, 칠에 이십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얘랑 얘랑 해볼까요? 칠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에요. 자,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야. 서로 달라요? 같아요? 달라요. 얘는 플러스예요. 얘는 마이너스예요. 서로 달라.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고요. 칠, 삼, 이십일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럼 또 누구 해볼까? 얘랑 얘랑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오도 있고요. 마이너스 삼도 있는데 얘네 둘이 곱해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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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둘이 어때요? 같아요. 같으면 부호가 플러스예요. 그래서 플러스, 자, 사, 오, 삼, 십오죠. 오, 삼, 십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어때요? 잘 하실 수 있겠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이 같은 애들끼리 곱하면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혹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은 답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띡 마이너스. 알겠죠? 외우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구구단 문제예요. 그러니까 구구단을 열심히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영하고 곱할 때는 어떨까요? 자, 영하고 칠하고 곱해요. 영하고 칠하고 곱하면 답은 영이에요. 영은 누구랑 곱해도 그냥 항상 영 나와요. 알겠죠? 영을 곱한다는 건요, 칠이 영 개 있다는 거예요. 칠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하고 영하고 곱해도 그냥 영. 사하고 영하고 곱해도 그냥 영. 마이너스 오랑 영하고 곱해도 영. 영은요, 블랙홀처럼 다 빨아들이는 건가 봐요. 그래서 누구랑 곱해줘도 답이 항상 영 나와요. 영 곱하면 그냥 영이에요. 알겠죠? 다 없어져요. <laughs> 아시겠죠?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어때요? 부호가 붙은 수에 덧셈도 했고 곱셈도 했고 어, 잘하셨습니다. 부호가 같은 수끼리 곱하면 플러스, 다른 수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어떤 내용 함께 했나요? 정리 한번 해볼까요? 머릿속에 아직 남아있지요? 자, 오늘은요, 일단은 부호가 붙은 수의 덧셈도 해봤고요. 곱셈도 해봤습니다. 덧셈은요, 일단 어떻게 하느냐. 자, 내 재산 상태, 내 딱지 상태를 생각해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플러스는 내가 가진 거고 마이너스는 빚진 거예요. 그래서 둘 중에 플러스 마이너스 요 부호 띄고 뒤에 붙어있는 수 중에 누가 더 큰지 보는 거예요. 그래서 큰 쪽에 부호를 따라서 쓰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얼마만큼 누가 더 큰지 나타내주면 그게 답이라 그랬어요. 예를 들어서 플러스 칠, 요 녀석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더하게 된다. 그러면 나는 딱지를 일곱 장 가지고 있는데 세 장의 빚이 있어요. 그러면 나의 총 딱지 상태는 어때요? 네 장을 가진 것과 마찬가지죠. 그쵸? 빚보다 뭐가 더 많아요? 내가 가진 딱지가 더 많으니까 큰 쪽에 부호를 갖다 쓰고 얼마만큼 더 큰지를 뒤에다가 수로 나타내주면 이게 바로 부호가 붙은 수의 덧셈이었어요.
자, 이제 곱셈 한번 볼게요. 땡그라미가 뚝 올라갔네요. 나는 제대로 맞췄는데 <laughs> 왜 이렇게 됐을까? 자, 곱셈은 어떻게 했었냐면요. 부호가 붙은 수의 곱셈, 일단은 플러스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같은 부호끼리 곱하게 되면, 같은 부호 곱하면 플러스 됩니다. 플러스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혹은 플러스 마이너스, 다른 애들끼리 곱하면 띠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른 애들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같은 애들끼리 곱하면 플러스. 다 머릿속에 들어갔죠. 자, 요 내용 배웠는데요. 오늘 잠들기 전에 누워서 눈을 감고서 요거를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셔야 돼요. 아셨죠? 그러면 기억이 굉장히 오래 남는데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밥 먹다가도 잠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거 어, 김치를 씹으면서 잠깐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덧셈 어떻게 했더라? 곱셈 어떻게 했더라? 그리고 난 다음에 며칠 지나서 또 한 번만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 아마 오래오래 기억 속에 남을 겁니다. 진짜예요. 이거 비법이래요. 어, 저도 최근에 누구한테 들은 거예요. <laughs> 어쨌든 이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되신다고 하니까 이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